내일배움카드로 기술을 배워 월 이백만 원을 버는 육십이 세 형님의 이야기. 이 숫자가 누군가에게는 그리 크지 않게 들릴지도 모릅니다. 하지만 국민연금 평균 수령액이 월 육십만 원대에 불과한 현실에서 오롯이 내 기술과 힘으로 매달 이백만 원의 현금 흐름을 만들어낸다는 것은 단순히 돈을 버는 것 이상의 의미를 가집니다. 그것은 바로 경제적 자존감이며 누구에게도 아쉬운 소리하지 않고 살아갈 수 있는 안정적인 노후 그 자체입니다. 하지만 잠시 후 똑같이 내일배움카드로 자격증을 따고도 단 한 건의 일자리도 구하지 못해 귀한 시간과 돈만 날려야 했던 한 은퇴자의 안타까운 이야기를 들려드릴 겁니다. 그가 놓친 결정적인 한 가지는 과연 무엇이었을까요? 이 이야기는 단순히 한 사람의 성공담이 아니라 은퇴를 앞두고 잠 못 이루는 우리 모두의 이야기일 수 있습니다. 최근 우리 오공육공 세대 사이에서 아주 의미심장한 흐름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한 국가기관의 통계에 따르면 작년 국가기술자격 필기시험 접수자 중에서 오십 대 이상이 무려 이십일만 명을 넘어서며 모든 연령대를 통틀어 일 위를 차지했습니다. 특히 우리 오십 대 이상 남성들이 가장 많이 도전하는 자격증 일 위가 바로 지게차 운전기능사였습니다. 굴착기 건축도장기능사가 그 뒤를 바짝 쫓고 있죠. 이것은 나만 이렇게 불안한 게 아니구나. 모두가 은퇴 후를 위해 무언가를 치열하게 준비하고 있구나라는 사실을 보여주는 명백한 증거입니다. 저출생으로 일할 사람이 부족해지면서 경험 많은 우리 신중년의 노동력이 다시 주목받는 시대적 흐름과도 정확히 맞닿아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 많은 분들이 이렇게 생각합니다. 내일배움카드로 국비 지원받아서 자격증 하나 따두면 어떻게든 되지 않겠어? 실제로 사십에서 오십만 원 하는 삼 톤 미만 지게차 교육을 국비로 이십에서 삼십만 원에 이수할 수 있고 백만 원에 육박하는 기능사 학원비도 절반 가까이 지원받을 수 있으니 솔깃할 수밖에 없습니다. 하지만 바로 이 지점에서 수많은 분들이 첫 번째 함정에 빠지고 맙니다. 바로 자격증 취득을 취업 성공과 똑같은 것이라고 믿어버리는 착각입니다. 여기 삼십 년간 사무직으로 성실하게 일하다 퇴직한 오십팔 세 김상진 씨가 있습니다. 퇴직 후 몇 달간의 휴식도 잠시, 통장 잔고는 빠르게 줄어들고 마음은 조급해졌습니다. 주변에서들 말했습니다. 요즘 지게차가 대세래. 그것 따면 정년도 없고 일흔 살까지 일할 수 있다더라. 오십 대 인기 자격증 일 위라는 말에 김상진 씨는 큰 고민 없이 학원에 등록했고 마침내 번듯한 지게차 운전기능사 자격증을 손에 쥐었습니다. 하지만 현실의 벽은 상상 이상으로 차갑고 높았습니다. 인터넷 구인 공고를 아무리 뒤져봐도 대부분 경력자 우대라는 글자만 선명했습니다.
용기를 내어 몇 군데 면접을 봤지만 돌아오는 대답은 한결같았습니다. 아이고 선생님, 현장 경험이 전혀 없으시네요. 최근 한 온라인 커뮤니티의 경험담처럼 물류센터 같은 현장에서는 자격증보다 단 하루라도 지게차를 몰아본 실무 능력을 훨씬 더 중요하게 여깁니다. 자격증만 갓 취득한 초보자는 사실상 비집고 들어갈 틈이 없다는 것이 냉정한 현실이었습니다. 김상진 씨는 결국 몇 달간의 시간과 노력을 허비한 채 쓸모 없어진 자격증을 보며 깊은 좌절감에 빠지고 말았습니다. 김상진 씨가 실패한 근본적인 이유는 무엇이었을까요? 그는 자격증을 취업 보증수표라고 생각했지만 안타깝게도 자격증은 현장에 들어갈 수 있는 최소한의 입장권에 불과했습니다. 입장권이 있다고 해서 무조건 좋은 자리에 앉을 수 있는 것은 아니었던 겁니다. 경력이 전무한 상태에서 덜컥 대형 기능사 자격증에 도전한 것은 운전면허만 따고서 대형 트레일러를 몰겠다고 나선 것과 같은 무모함일 수 있었습니다. 자, 지금까지 우리는 자격증이라는 입장권만 손에 쥐고 막막해했던 김상진 씨의 안타까운 현실을 들여다봤습니다. 여러분이라면 이 상황에서 어떤 선택을 하셨을 것 같나요? 하지만 지금부터가 진짜 중요합니다. 똑같은 출발선에 섰지만 완전히 다른 결과를 만들어낸 한 분의 이야기가 시작됩니다. 영상 제목의 주인공인 육십이 세 박영호 씨. 그 역시 처음에는 김상진 씨와 똑같은 막막함에 부딪혔습니다. 하지만 그는 접근 방식 자체가 근본적으로 달랐습니다. 첫째, 그는 시작의 눈높이를 과감하게 낮췄습니다. 모든 지게차를 몰 수 있는 기능사 시험 대신 시험 없이 단 일, 열두 시간의 교육만 받으면 되는 삼 톤 미만 소형 지게차 면허부터 취득했습니다. 당장 큰 돈을 벌겠다는 욕심보다 어떻게든 현장에 발을 들이는 것을 최우선 목표로 삼은 것입니다. 둘째, 그는 경력을 돈 주고 산다는 생각으로 접근했습니다. 그는 처음부터 좋은 일자리를 구하려 하지 않았습니다. 대신 지인의 소개로 작은 물류 창고에서 일당을 남들보다 적게 받더라도 묵묵히 일하며 실무 경험을 쌓는 데 집중했습니다. 마치 한 퇴직 준비자가 왕복 네 시간 거리의 학원을 오가며 중장비 운전을 배운 것처럼 그는 묵묵히 자신의 경험치를 쌓아나갔던 겁니다. 그렇게 육 개월, 손에 굳은 살이 박이고 지게차 조작이 몸에 익숙해졌을 때쯤 그는 비로소 더 나은 조건의 일자리를 찾아 나섰습니다. 그리고 마침내 월 이백만 원 이상의 안정적인 수입을 만들어낼 수 있었습니다. 신입 지게차 기사의 급여가 월 이백오십에서 삼백만 원 수준이라는 업계 정보를 감안할 때 이는 결코 뜬구름 잡는 이야기가 아닌 매우 현실적인 목표 달성 과정이었습니다. 박영호 씨의 성공은 결코 운이 아니었습니다.
그는 자격증 학원에 등록하기 전부터 자격증 취득 후 첫 경력을 어떻게 쌓을 것인가? 라는 구체적인 실행 계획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는 단순히 유행을 좇은 것이 아니라 자신의 상황에 맞춰 가장 현실적인 목표, 즉 소형 면허 우선 취득을 설정하고 초기에는 낮은 급여라는 어려움을 감수하며 목표를 향해 뚜벅뚜벅 나아갔습니다. 이것이 바로 막연한 환상과 현실적인 준비의 결정적인 차이입니다. 이제 당신의 차례입니다. 제이의 인생을 위한 기술 도전에 나서기 전 다른 사람의 말에 휘둘리지 말고 다음 세 가지를 스스로에게 반드시 질문해 보십시오. 첫째, 왜 이 기술을 배우려 하는가? 남들이 다 하니까? 아닙니다. 나의 현재 건강 상태, 나의 적성, 그리고 은퇴 후 우리 가족에게 필요한 정확한 월 소득 목표액을 먼저 냉정하게 계산해야 합니다. 둘째, 무엇을 배울 것인가? 지게차만이 정답은 아닐 수 있습니다. 관련 통계를 보면 오십 대 이상 여성은 한식조리기능사, 남성은 건축도장기능사 등 다양한 선택지가 있습니다. 더 중요한 것은 내가 사는 지역의 산업단지나 주변 공장에서 어떤 기술 인력을 필요로 하는지, 즉 지역의 구인 수요를 먼저 파악하는 것이 가장 현명한 방법입니다. 그리고 셋째, 어떻게 경력을 시작할 것인가? 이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자격증을 취득한 후 나의 첫 삼 개월에서 육 개월의 경력을 어디서 어떤 방식으로 쌓을 것인지에 대한 구체적인 계획이 없다면 아예 시작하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 한 조사에 따르면 은퇴 후 재취업한 신중년의 이십구 퍼센트는 단순 노무직에 종사하고 있다고 합니다. 하지만 이제 시대가 바뀌고 있습니다. 신중년은 더 이상 사회의 뒷전으로 물러나는 세대가 아닙니다. 전략적으로 준비하고 끊임없이 배우며 자신의 풍부한 경험과 새로운 기술을 결합해 당당하게 경제활동을 이어가는 세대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린 육십이 세 박영호 형님의 이야기가 여러분의 마음속에 자리한 막연한 불안감을 덜어내고 현실적인 희망을 설계하는 작은 계기가 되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 자격증 한 장이 당신의 노후를 책임져 주지는 않습니다. 하지만 철저한 준비와 흔들림 없는 계획은 결코 당신의 노후를 배신하지 않을 것입니다. 오늘 이야기가 여러분의 미래를 그리는데 작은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버튼으로 응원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또한 비슷한 고민을 하고 계시거나 자신만의 경험이 있으신 분들은 댓글로 여러분의 소중한 생각을 나눠주세요. 여러분의 한마디가 누군가에게는 큰 용기와 지혜가 될 수 있습니다. 다음 시간에도 더욱 깊이 있고 현실적인 이야기로 찾아뵙겠습니다.